저는 이번에 종로학원 강북본원에서 2020년 이제 대입 준비를 해서 성균관대학교 글로벌 리더학과에 이제 논술 우수 전형으로 합격한 안지호라고 합니다. 저는 우선적으로 종로학원 강북본원의 SDLP 이제 점심마다 점심 먹고 나서 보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영어랑 수학이 정말 좋았는데요. 일단 수학은 제가 원래는 이제 계산을 많이 하는 문제를 원래 안 풀고 있었는데 이제 SDLP에서 계산이 어느 정도 있는 문제를 이제 많이 접하면서 이제 문제에 대한 뭐 인내심 같은 걸 가지게 돼서 결국 수능에서 가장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게 된 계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어도 연계 문제가 있어서 연계 체감 효과도 많이 느끼고 또한 영어 공부하기가 쉽지 않은데 SDLP를 풀면서 하루에 충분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영어 단어 시험이 좋았는데요. 이제 영어 단어 시험은 보통 학생들이 공부하다 보면 놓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귀찮다는 이유로인데요. 저는 현역 시절에도 그런 걸 많이 겪어왔었지만 이제 종로학원에서 영어 단어 시험을 정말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감시하고 또 재시험을 보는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영어 단어에 대한 부담은 이제 학원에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로학원 모의고사가 정말 좋았는데요. 국어나 다른 부분도 좋았지만 특히 영어랑 탐구가 정말 좋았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뭐 수능 때도 도움이 되었으며 보통 사설 문제에서는 비연계 문제 퀄리티가 그렇게 좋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종로학원 영어 문제는 정말 문제를 풀면서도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탐구도 이제 보통 다른 사설에서는 EBS 연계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데 제가 풀어보면서 느낀 결과 EBS 연계율도 많고 또한 제가 EBS를 공부했는데도 놓치는 부분이 탐구에 나와서 종로학원 모의고사를 틀렸지만 이제 수능에서도 맞히는 그러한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모의고사 점수가 수능으로 무조건 직결된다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리 수능이 진짜 아무리 모의고사가 잘 나온다 하더라도 이제 논술이나 아니면 수시 전형 다른 부분을 이제 뭐 납치되실 가능성이 있으니 최저가 있는 부분으로 이제 준비를 하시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혹시 수능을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능은 모의고사 점수랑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결되는 게 아닙니다. 저도 모의고사에서는 이제 영어 탐구가 매우 안정적으로 나오고 수학이 약간 불안정했지만 이제 끝까지 공부한 결과 이제 수학은 제일 잘 보게 되었지만 탐구를 수능 부분이 돼가면서 약간 소홀히 하게 돼서 약간 낮은 점수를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자만심을 이제 적게 가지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하지 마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모의고사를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국어가 1등급이 한번 나왔었고, 그리고 다른 모의고사에서는 이제 수학 1등급이 나왔지만 국어를 못 봤던 경우가 많은데, 이제 가장 잘 봤던 성적을 자기의 실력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수능이 가까워짐에 따라서 이제 소홀히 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제 친구들의 사례에서 봤을 때도 수능을 잘 못 본 친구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기는 국어 수학이 충분히 이제 가장 높은 점수를 수능에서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제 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